그죠, 그죠,
아니 그럼 오늘 오늘 휴방이신 거예요?
네. 휴방인데 그냥 켰어요. 심심해서. 휴방이라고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아서. <laughs>
<laughs>
맨날 휴방이라고 하고 킬 걸 그랬어.
아, 아유 까비.
아!
아니, 제, 제, 제트 친구 잘한다 이거. 제트가 잘하네.
아, 이거 장전하고 시비 걸걸.
시비 털지 좀 마요.
<laughs> 알겠어요.
착하게 사세요.
다음부터는 십삼 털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하하하하하.
휴방하지.
<laughs>
<laughs>
아! 백이십이 제트. 진짜. 달려가면서 쏘면? 어? 나이스. 이제 열심히 해야겠다, 지금부터.
어, 지금까지 열심히.
뭐요? 일 킬이?
아니 뭐 킬 많이 한 줄 알았는데 이 킬이네?
<laughs> 이겼다. 나이스!
이지 이 킬 따라잡음. 금방 제침.
오케이. 다시 감.
제가 또 슬로우 스타터거든요 원래.
저도요.
<laughs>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진짜임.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아, 진짜예요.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오우.
궁 쓴 거예요? 근데 둘 다 죽었다. 밀어도 될 듯?
아, 오케이. 예.
그 헤븐에 있어?
저 씨티에 소리 났는데? 나이스!
우유 깔끔했어요. 깔끔했어요. 제가 살짝 그거 있어요. 뇌전을 하고 레벨업 해버림.
아, 네, 그때 내전이요?
예, 레벨업 해버렸어.
원래 내전 많이 하면 사람들이 알려, 많이 알려줘서 레벨업됨.
그니까. 근데 왜 먼저 가셨어요?
<laughs>
<laughs>
아니, 그때 진짜 열이 삼십팔 도까지 올랐어요.
아니 왜 그때 아픈 거임?
와우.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나 왜 이렇게 못 쏴?
아, 잘 쏘지.
<laughs> 북하? 공? 아!
와우, 이 반응 속도 뭐야?
쟤 잘 쏘덜, 쟤 잘 쏴요.
음,
나이스.
D 먹힌 거 아닌가? 세이지, 세이지 안에 있음. 사이트 안에 있음. 아이고, 오면 바로 축. 나이스. 아, 근데 제트면 오퍼 쓰는 게 맞죠?
제가, 저한테 물어보시는 건가요?
예, 저보다 그래도 경력 있으시니까.
음...
음...
아유, 아주 그냥 됐어요, 됐어, 됐어.
음...
안 물어봐.
<laughs>
하나 들어갔다.
나이스.
어, 나 집중 못해.
오호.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어, 자꾸 막 조준해놓고 저기 바로 앞에 있는 딴 데 보고 있네.
집중해! 근데 못 쏘는 제트는 오퍼 쓰면 안 되긴 하는데.
<laughs> 어? 칠 킬 조용?
운반자가 처치됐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아! 내 심장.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더 잘 숨었어야지.
와우.
안돼 임마.
<laughs> 어, 뭐야. <laughs>
핑 찍었나 보다. 저 좀 멋있는 플레이 보여드려도 됨?
네.
이거 반하지 마세요.
보여주세요. 네. 그럴 일 절대 없고요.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오늘 안만.
아.
와, 멋있다.
<laughs> 아, 반하지 말지.
<laughs>
아, 곤란한데.
아, 아, 반해버렸어.
아, 곤란한데 이러면.
아,
아, 세이지 모함 안 살리고 적팀은 살려주는데.
아, 세이지 뭐해?
아, 뭐야.
아, 뭐해?
아, 오딘 들고 짐.
뭐하래, 이거.
좀 엠에이치는 뭐야?
아, 진짜. 미안. <laughs>
<laughs> 강아지 달림.
강아지 먹음.
아, 그 기억자? 유월로 빠짐, 유월로 빠짐. 아이고, 이 바보야. 와, 어, 잘 쏜다.
아, 아, 이게 뭐야.
근데 진짜 잘 쏜다. <laughs>
오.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 그리고 궁 빨리 먹고 와서 싸우는 것도 방법임?
오.
뒤에 있거든요.
제가 이 해드릴게요. 후카, 후카.
오!
와우!
나 제트의 신이 되겠어. 제 신이 되겠어.
음, 너무 신나는데.
<laughs> 흠. <laughs>
<laughs> 아, 까비. 세이지 칠십오? 램프 앞에 두 명.
하나는 됐고. 시야 차단. 시야 차단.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우! 까비! 오, 아쉽다.
<laughs>
아, 실수로.
굶주게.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힐 줘, 세이지.
스파이크가 A
페이지 힐은 저한테 줬어요.
<laughs> 어우, 얄미워.
<laughs> 페이지가 날 좋아하더라고.
<laughs>
아까부터 계속 나한테만 주더라고.
짜증나.
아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부활도 안 시켜주고 너무해, 세이지. 기억할 거야. 저지, let's go.
난 저런 흉악한 짓은 안 할래. 난 끝까지 에임으로 승부할 거야.
그게 바로 감이 다 뒤졌다는 거지. <laughs>
<laughs>
아!
어!
진짜 잠깐 보였는데.
그리고
아, 배고파.
어, 배고파 배고파 하면 더 배고파지는 거예요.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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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laughs>
배고파해서 배고픈 게 아니라 배고파서 배고파 하는 건데 배고파. 어떻게 이걸 참아. 배고파, 배고프다고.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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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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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laughs>
좋아요.
좋아요. 아, 뭐야 이거?
<laughs>
<laughs>
어, 뭔가 <laughs> 성악하시면 잘하실 것 같은데?
<laughs>
아 씨부랄.
<laughs> 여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어? 백사십팔.
됐어 됐어 됐어. 걱정하지 말라고. 당신의 희생 잊지 않겠다고.
<laughs> 왜 안 죽는 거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미드에 있을까? 어? 게이드?
스파이크가
아, 심호흡 심호흡 심호흡. <laughs>
고랩시켜서 다 없애버려요.
구십 년대 더빙 감성이다.
<laughs>
젠장.
어이, 나 열받았거든.
오, 열받은 애 컷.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 재장전.
안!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laughs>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요? 나와, 시봉.
어, 뭐야, 나 방금 에임. 음, 난 오늘 에임이 별론걸?
<laughs> 아, 그럼 에임 좋을 때까지 해야겠다.
안 돼요. 또 해먹어야 돼요.
근데 그게 있어요. 체리님 빼고 모든 분들이 다 제 말에 동의하실 거예요.
뭔데요?
계속 해야 된다는 거.
<laughs> 아닌데요? 저희 방 시청자분들은 착해가지고 제가 얼른 쉬어갔으면 좋겠다고 그랬는데요. 아, 잘못 잤잖아요!
<laughs> 아, 나한테 그럼!
<laughs>
아니네. 하나 더. 나이스, 하나 더. 우측에 나이스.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어, 이제 잘하는데?
미친. 어, 그러면 계속 해야겠다.
그만해도 되겠는데? <laughs> 아니, 가불기잖아.
잘하면 재밌으니까 또 해, 계속 해야지. 아.
<laughs> 아, 레식했음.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